여러분 반갑습니다. 2019년 1월 29일 감성인문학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 이 곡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들리시죠? 이 곡은 1976년 리차드 클레이더만이 초연 연주를 시작으로 세계 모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피아노 곡입니다. 이 곡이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을 잔잔하게 다가오고 굉장히 행복감을 주는 곡이죠. 자, 이 곡이 만들어지기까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것이 사실인지 아니면 픽션인지 논픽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곡이 만들어지기까지 과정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 두 젊은 연인이 있었습니다. 이 남자와 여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가 이 여자를 굉장히 사랑했고 또 이 여자도 이 남자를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운명과 같이 전쟁이 일어나고 이 남자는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슴 아프게도 이 전쟁 중에 이 남자는 이 왼쪽 팔과 왼쪽 다리를 부상을 당해서 잃게 됩니다. 그래서 장애를 갖게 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올 때 이 남자는 사랑하는 자기 연인, 그 여인을 생각하면서 전쟁이 끝나고 돌아오면 결혼을 하려고 생각했는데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장애를 입게 되고 앞으로 그 여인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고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편지 한 통을 남기고 이 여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떠나면서 굉장히 가슴 아픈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여인으로부터 편지 한 통이 옵니다. 그 편지는 바로 청첩장이었고 이 여인이 이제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그 굉장히 가슴 아픈 편지를 받게 됩니다. 이 남자는 이 여인의 결혼식에 갈까 말까 많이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결국은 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 사람들 앞에 나서지 않고 몰래 그 결혼식을 멀리서 지켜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더 가슴 아픈 것을 눈앞에서 보게 됩니다. 그건 뭐였냐면 그 사랑했던 여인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고 그 옆에 나온 그 신랑 될 사람이 보니까 양쪽 팔이 없고 양쪽 다리가 없는, 사지가 이렇게 없는 어떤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더욱 가슴 아프고 슬픈 마음을 담아서 이 곡을 작곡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일지 거짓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 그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에 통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너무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그대로 존중하고 봐줘야 되는데, 우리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준비되어야 되고 또 내가 사랑받을 수 있고 사랑을 줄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다가올 사랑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다가올 사랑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준비하고 또 그것이 되지 않았을 때 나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기까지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절대 아모르 파티의 모습이 아니고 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그 목적과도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외형적인 어떤 조건과 환경에 의해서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내 내면에 있는 존재 자체 그대로를 받아주고 나누고 할 때 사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슬펐던 행복이여, 이 가사가 있는데요. 행복은 결코 꽃길로만 간다 해서 모든 일들이 잘 된다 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슬펐던 행복, 예, 우리에게는 슬픔을 이겨나가고 그것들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충분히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그때 진정한 행복이요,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를 썼다는 그 작곡가의 심정이었다면 내 모습 그대로 다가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의 삶에서 정말 아들린이를 사랑하는 노래, 이 발라드를 준다면 내 모습 그대로 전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날마다 거울 앞에 선 자기 모습을 볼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랑하기에 딱 좋은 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고 내 자신을 대한다면 정말 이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처럼 행복의 노래, 사랑의 노래가 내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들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날입니다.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 여러분 삶 속에서 울려 퍼지고 귀 기울여지고 잔잔히 흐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